자, 오늘 말씀 주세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어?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자, 우리 오늘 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우리 손바닥 성경책 가지고 왔나 보자. 어디? 어, 손바닥 성경책. 오, 준비됐구나. 다 같이. 사무엘상. 우와, 정말 잘하는데 두 명이 아직 안 하는 것 같아. 다시 한번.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중반절 말씀. 아멘, 아멘. 우와, 자, 우리 오늘 제목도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제목 주세요. 제목이 뭐죠? 네, 네, 하나님. 오, 정말 정말 목소리가 큰데 다시 한번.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어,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 친구들, 내 이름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내 이름이 뭘까요? 아, 난 말이야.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우리 엄마를 만나봤던 것 같은데 우리 엄마 이름은? 아, 그랬구나. 기억하고 있구나. 우리 엄마는 한나예요. 우리 엄마 누구라고요? 한나. 맞아요. 그리고 내 이름은요, 사무엘. 어, 내 이름이 뭐라고요? 다시 사무엘. 맞아요. 자, 내가 어 우리 엄마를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 아, 너무너무 슬퍼. 항상 우리 엄마는 많이 많이 슬펐어요. 왜 슬펐을까요? 아기가 없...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한나 엄마는 많이 많이 슬펐어요. 아빠가, 아빠 엘가나가 우리 엄마 한나 엄마를 너무 많이 사랑해줘도요, 마음은 언제나 슬픔이 가득했다고요. 그런데 우리 엄마 슬플 때 뭐 했죠? 맞아! 우리 엄마 슬플 때 기도를 아주 아주 간절히 하나님께 했거든요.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고 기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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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아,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짜잔!
바로바로 예쁜 아기를 주셨죠. 근데 그 아이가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서 바로 나 누구? 사무엘이 되었다고요. 엄마가요, 아빠랑 엄마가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나 사무엘이 친구들처럼 네 살 다섯 살이 됐을 때 그때 나를 성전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난 그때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지내게 되었지요. 우리 엄마 아빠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셨어요. 그래서 난 성전에서 지내는데요. 내가 많이 많이 외로웠을까요? 힘들었을까요? 좋았을까요? 아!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어? 엄마 아빠 없으면 슬퍼요? 안 슬퍼요? 맞아요. 나도 엄마 아빠가 많이 많이 보고 싶었지요. 그래서 가끔은 눈물이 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나를 정말 정말 엄마 아빠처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우리 엘리 제사장님이 계셨거든요. 우리 제사장님이요, 엄마 아빠처럼 하나님처럼 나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아! 우리 친구들한테 제사장님을 소개시켜 드릴까요? 우리 제사장님 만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러면 제사장님!
오, 그래, 사무엘.
제사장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우와, 우리 제사장님. 우리 엘리 제사장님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제사장님께 인사해야지. 자, 배꼽손하고 다 같이 인사할 수 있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큰 소리로 인사할 수 있지요? 우리 제사장님께 하나 둘 셋
아이고, 우리 사랑의 교회 유아부 친구들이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 그래.
<laughs> 우리 친구들.
아, 그렇구나. 친구들아, 사무엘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아이란다.
<laughs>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 많이 사랑하나요? 어, 그렇구나. 사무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이 사무엘을 훌륭하게 쓰실 거란다.
맞아요, 제사장님. 저는요, 하나님이 진짜 진짜 좋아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좋아요.
정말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도 그렇게 좋단 말이냐?
<laughs> 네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을 느낄 수 있거든요.
와,
내가 기도할 땐 하나님께서 어, 우리 사무엘 사랑해 하고 꼭 안아주시는 것만 같아요.
어, 그렇구나. 아이고, 기특해라, 우리 사무엘.
<laughs>
하나님이 너를 크게 쓰실 거란다.
네, 네. <laughs>
아휴, 그런데 우리 아들들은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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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장님, 아이고, 어,
아유, 몸이 많이 피곤하고 기력이 쇠하구나.
네, 아이고,
눈도 보이지 않고.
아이고, 제사장님, 어서, 어서, 어서 들어가시셔요, 제사장님.
어, 그래. 나는 이만 좀 쉬어야겠구나.
네, 네, 제사장님, 안녕히 주무세요. 친구들, 우리 제사장님이요. 왜 이렇게 슬퍼하냐면요, 아들이 둘 있거든요. 근데 그 아들들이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지 않아요. 자기들 마음대로 한다고요. 성전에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만 보면 으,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괴롭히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자기가 다 가지고 가고, 제사장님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제사장님의 마음을 많이 많이 아프게 하는 아들들이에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데도 그런 친구들이 여기 있나요? 어, 교회 다니면서도 교회는 오지만 하나님 싫어, 미워, 아, 짜증나 하고 친구들도 미워하고 욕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없죠? 맞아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도 너무너무 아프시고 우리 아빠 제사장님 마음도 많이 아프시다고요. 아, 이제 어우, 깜깜한 밤이 되었네. 아, 나도 이제 빨리 들어가서 잠을 자야 되겠다.
사무엘아,
네? 뭔 소리가 들렸는데? 어, 내가 지금 자려고 누웠는데, 어? 우리 제사장님이 나를 부르셨나? 제사장님, 제사장님, 저를, 저를 부르셨나요, 제사장님?
아니, 내가 너를 안 불렀는데.
어, 저, 저를 안 부르셨다고요?
어, 무슨 일이냐, 사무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어,
죄송합니다, 제사장님.
그래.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거라.
네. 어, 이상하다. 분명히 무슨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다시. 어...
사무엘아.
네. 들렸지, 얘들아? 이번에 분명히 들렸지? 하, 제사장님이 아까 많이 아팠는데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제사장님, 제사장님, 이번엔 분명히 저를 부르셨지요?
아, 사무엘, 무슨 일이냐?
어, 저, 저를
난 널 부르지 않았다.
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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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어서 가서 쉬거라.
어, 제사장. 어, 네, 분명히 들렸는데. 음, 이상하다. 어, 내가 너무너무 졸려서 자꾸 딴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어, 진짜로 이번에는 좀.
사무엘아,
이번에도 아닐 거야.
사무엘아,
분명히 아닐 거야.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제 진짜로 크게 들렸지 이번에는. 계속 불렀지. 내가 자는 척 하니까. 이상하네. 아, 분명히 이번에는 제사장님이 불러놓고 자는 척하는 걸 거야. 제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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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진짜로 들었어요. 진짜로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듣고요. 정말로 들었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아니, 아유, 사무엘, 내가 안 불렀다니까, 사무엘아. 아유, 아유,
제사장님, 진, 진짜로 부르셨는데 그치? 친구들 소리 분명히 들었지? 분명히 얘네들도 들었다는데 제사장님.
나도 안 불렀고, 노리 너가 불렀냐? 시오 너가 불렀어? 하랑이 너가 불렀어?
아니 아니 근데 제사장님, 우리 친구들 목소리 아니었어요. 완전히 제사장님처럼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셨어요? <laughs> 그렇게 안 불러요. 친구들처럼 그렇게 안 부르셨어요.
아니, 나도 안 부르고 우리 친구들도 안 불렀다면? 어. 사무엘아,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나 보다.
에? 하, 하나님이요?
어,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나 봐. 다음에 또 사무엘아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대답하거라.
아, 하나님이 저, 저, 저를 부르셔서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라고요?
어. 그래 그래, 우리 한번 연습해볼까?
아, 네.
같이 연습해볼까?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거라.
아, 이렇게요?
잘할 수 있겠니?
네, 제사장님 잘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어, 어, 떨려. 완전히 떨려. 아, 진짜로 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정말로? 어, 나는 여태까지 하나님 음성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말이야. 어, 알겠어. 이제 하나님이 나를 또 부르시면 어, 그렇게 대답해야겠다.
어,
사무엘아,
어,
사무엘아,
어, 네, 네 제사장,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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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장님이 아니지. 네, 네, 하나님, 제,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사무엘아, 내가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할 일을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 내가 엘리의 아들들 때문에 엘리 집안에 벌을 내릴 거야.
어떡하지? 네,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헉, 벌, 벌을 내리신대요. 우리 엘리 제사장님의 집에 벌을 내리신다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해주셨어요. 어, 난 너무너무 떨리고 걱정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맞아. 하나님의 말씀이면 네, 네, 하나님 하고 대답하기를 우리가 같이 약속했었지. 맞아요. 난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우리 엘리 제사장님께 그대로 다 전해드렸어요. 엘리 제사장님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너무너무 말씀드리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네, 네, 하나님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 제사장님께 전해드렸지요. 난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셨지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나는 언제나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맞아요. 네, 네, 하나님 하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했지요. 어? 어떤 친구들은요, 여기 보니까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보니까요, 어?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여기 모여있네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우리 친구들도 네, 네, 하나님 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나요? 그래요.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데요. 그런데 또 어떤 친구들은요, 아, 싫어, 짜증나. 안 들을래, 안 들을래. 아, 듣기 싫다고, 듣기 싫다고. 아니야, 아니야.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는 친구들이 여기에 있나? 어디 있나? 아, 아무도 없구나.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는 나 사무엘처럼 어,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대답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마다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기로 약속했나요? 그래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네, 네, 하나님! 우와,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답할 친구들은 나랑 더 큰 소리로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 수 있나요? 그래요. 자, 네, 네, 하나님! 어머나 어머나, 선생님들은 다 순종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안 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우리는 네, 네, 하나님! 하나님께 순종해요. 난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답하고 순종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 두 손을 번쩍 들어보자. 하나, 둘, 셋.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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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별이. 하나, 둘, 셋. 춤추며 내려옵니다. 예쁜 무릎 꿇고, 예쁜 무릎 꿇고. 그렇지. 우와. 자, 이제 예쁜 눈 감아볼게요. 하나, 둘, 셋. 함께 기도합니다. 사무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어? 선생님들만 기도하나 봐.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려요.
참 감사드려요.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주의 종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겠나이다. 대답했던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답했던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순종하는 내가 될래요.
순종하는 내가 될래요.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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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